선진지 견학 마지막 화 힘내라 힘. 아, 힘 너무 좋다. ATC 에이지리스 센터 방문했고요. 1996년 4월에 개설했습니다. 오, 동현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? 우리 일하러 왔잖아. 센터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. 한국어로 영상 시청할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. 귀에 쏙쏙 잘 들어오더라고요. 몸이 불편한 사람 대상으로 침대를 이용을 할 때 이동할 수 있는 장치가 있었거든요. 와, 너무 놀랐어요. 그리고 휴대 좌식 변기도 정말 아이디어가 정말 좋았고요. 어디서든 휴대할 수 있는 좌식 변기, 그리고 다양한 물품들이 많았습니다. 다 소개를 못해드려서 너무 죄송해요. 마지막으로 이동식 휠체어 체험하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. 국제장애교류센터는 빅아이라는 명칭으로 장애인 스스로 개최하는 국제교류활동 예술 문화활동 장소입니다. 우선 한번 이걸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목적 홀인데 엄청 넓었어요. 정말로. 여기서도 열심히 교육 듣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, 멋있습니다. 지금 보는 사진은 룸이고요. 침대 2개고 장애인 위주로 만든 숙박시설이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실도 잘 되어 있어요. 좋죠. 그리고 이제 일반 화장실도 이제 장애인 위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사카 성에 방문을 했고요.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이라고 합니다. 네. 마지막이다 보니까 열심히 눈으로 구경했습니다. 아우, 성 멋져. 동지들도 마지막 가이드 말에 잘 경청하면서 연수 즐겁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研修の間楽しい時間でした。社会福祉従事者の皆さん頑張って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